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일오삼 성경통독 오늘 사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사십 일 고비를 넘기면 이후는 아마 수월하게 마지막 백오십삼 일까지 마칠 수 있지 않을까. 이제까지 열심히 잘 달려오셨습니다. 어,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읽으면서 그 사무엘상에서 다윗과 연관된 사건들을 통해서 어, 기록한 시편들을 몇 편 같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칠 편, 이십칠 편, 삼십일 편, 삼십사 편 이렇게 연결해서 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무엘상 이십이 장을 펼치시고 우리 요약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입니다. 다윗은 아둘람 굴에 도망하여 지내게 되죠. 그의 곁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데요. 어, 다름 아닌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에 원통한 자, 이런 사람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약 사백 명가량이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우리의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은 오히려, 어, 귀한 축복의 자리가 아닐까 그런 소망을 갖게 됩니다. 사울의 분노가 여전히 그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그럴 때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 기억하시죠? 그 사람이 사울에게 놉땅에서 제사장 아히멜렉과 다윗의 만남을 고발하게 됩니다. 사울은 그 유치한 분노로 인하여서 십삼 절 내용을 보시면 그의 분노의 마음이 어떤지 보실 수 있죠. 사울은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아무리 왕의 명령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종들인 제사장들을, 제사장들에게 칼을 댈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럴 때 이방 사람, 에돔 사람이죠. 도엑이 칼을 들어 자기가 하겠다 나섭니다. 그리고 자그마치 제사장들 팔십오 명을 죽입니다. 그리고 놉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짐승까지 남김없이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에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 야곱의 형제 에서의 후손들인데요. 어찌 보면은 사촌지간 같은 혈통에서 시작되어진 그러한 가족인데 말이죠. 이렇게 환경의 지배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어, 참 안타까워, 안타까운 살해의 현장을, 어, 사울에 의해서 명령되어지고 도엑에 의해서, 어, 나타나는 그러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딱 한 사람, 제사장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이 도망쳐 다윗에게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연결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 그 접경 지역에 숨어 있는 것이 유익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스라엘의 사울이 위협하면 블레셋으로 넘어가고, 블레셋의 병 군사들이 이 다윗을 위협하면 이스라엘로 넘어가고, 뭐 이러한 생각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음, 피신하겠다고 했던 안전한 자리라고 했던 국경 지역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죠. 블레셋이 그일라 사람들을 치고 타작물을 탈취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형편도 지금 넉넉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하여 여호와의 허락을 받고 달려가 그일라를 구해줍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 다윗이 그일라에 있구나. 그일라로 향하여 달려가게 되죠. 그럴 때에 자기를 구해준 다윗을 그일라 사람들은 어떻게, 어, 대할까요? 사울에게 넘겨줄까요? 아니면은 자기들을 구해준 의리를 지킬까요? 안타깝게도 그일라는 사울에게 다윗을 넘겨줄 것이라는 여호와의 응답을 받습니다. 세상은 그렇죠. 그럼 그 이야기 말씀을 듣고 다윗은 십광야로, 사막이죠. 광야로, 어, 다시 피신의 길에 올라갑니다. 그 피신하는 숲길에서, 어, 친구 요나단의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죠. 사울은 멈추지 않고 다윗을 추적하여, 어, 궁지에 몰아넣은 듯 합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위기, 그야말로 이제는 끝이구나 하는 그 위기에서 하나님은 블레셋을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저들이 국경을 쳐들어오고 사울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그 국경에 쳐들어오는 블레셋을 막으려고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다윗을 구하시려 블레셋 군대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향하여 참 담대하게 만듭니다. 세상에 어떤 물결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마지막 자리, 마지막 절벽 같은 자리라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는가 하는 그것이죠.
사무엘상 이십사 장입니다. 다윗의 장점은 원수를 스스로 갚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원수에 대하여서 어, 의분을 일으키고 스스로 갚는 것은 굉장히 용기 있는 일이고 책임을 지는 일 같은데, 그 반면에 원수를, 원수의 압박을 당하여도 스스로 갚지 않으면 비겁한 것 같고 무능한 것 같은데, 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갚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어, 정말 어, 이러한 어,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그런데 그 어려운 과정을 지나면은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어, 정말 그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그가 해야 될 모든 심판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책임 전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맡기게 되는 것이죠. 삼천 명의 병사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온 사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용변을 보기 위해서 병사들과 떨어진 동굴에 들어갔는데요. 바로 그 동굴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울은 독안에 든 쥐가 된 것입니다. 동굴은 피할 수 없는 완벽한 소나귀였고 기회의 자리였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당연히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고 사울을 죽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것을 사람의 손에 맡기지 않습니다. 육 절 말씀에 내려가서 보시면 다윗의 결의 찬 내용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을 통하여서 시편의 많은 부분들, 이 어려운 중에 긴장되는 중에서 기록되어진 시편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우리 다윗의 어려움과 관련해서 기록되어진 시편의 몇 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이 다윗의 이야기 속에는 다윗의 이야기와 또 그 자리에서 기록되어진 어, 그를 기념하며 기록되어진 시편들을 병행하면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책갈피가 있다면 음, 다윗의 이야기와 함께 또 이 시편에도 하나 이렇게 꽂아놓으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우선 시편 칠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칠 편은 그 표제에 보면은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죠. 베냐민인 구시는 다, 다윗을 역모했던 압살롬이 죽고 나서 대적하던 자들이 뿔뿔이 흩어졌다. 이것을 다윗에게 전한 사람인데요. 그 소식을 받았을 때에 남긴 고백입니다.
내용은 무고한 가운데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깨어지고 무고한 가운데 잃어버렸던 영광이 다시 회복이 되어지고 다시금 찬양할 수 있도록 회복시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그 최종적 회복을 이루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있는 시가 됩니다. 이 시의 내용은 이렇게 구별이 되죠. 먼저는 육 절 내용을 보면 심판하셔서 악한 것들을 깨트리시는 하나님의 엄위하심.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일 절에 넘어가 보면 의로우신 재판장으로 이제까지 당하고 있던 억울한 그러한 사정을 다 풀어주시는 위로의 주님. 그리고 세 번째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 어, 위로하시며 건져주신 여호와를 찬양할 때에 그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지존하신 주님. 결국 성도의 결론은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지금 그 자리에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도 있고 괴로움, 그러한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말은 쉬워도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도할수록 우리의 믿음의 근력이 생기게 되고 결국은 일어나 걸으며 뛸 수 있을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당장에 우리 안에 생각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있다면 함께해도 좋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사 절과 팔 절에 보면 다윗은 무엇을 우선순위로 살아갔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내용에 보면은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다윗이 어려울 때, 난관을 겪을 때, 사울의, 어, 그러한 추적을 당할 때, 자식의 배반을 당할 때, 어려울 때에 이러한, 어, 시들이 기록되어졌다고 하잖아요. 그런 중에 저가 바라는 것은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는 고백으로 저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두려울 게 없죠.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주의 얼굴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을 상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에 대하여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죠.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참으로 담대한 믿음인데 우리 믿음이 이렇게 선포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내 머리가 원수 위에 들리리이다. 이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들리리다. 이 수동적인 어, 상태인데요. 우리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들린 바 될 것이라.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확신은 확실한 소망을 거침없이 선포하는 시로 남겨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 말씀 보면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어, 여러분, 기다린다는 것은 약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바람이 불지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응답을, 여호와의 역사를, 여호와의 섭리를 기다리는 담대한 믿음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기다리지 못합니다. 마음이 조마조마해서 그야말로 여기저기 살 길을 찾아 기웃대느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가운데에서 인내하며 기다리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다는 것. 우리는 다윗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해보는 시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일 편입니다. 하나님께 도피하는 다윗의 모습. 어, 뭐 당연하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로 시작하죠. 이 시는 그의 긴박성을 이야기합니다. 편안한 때에 내가 주께 피하리, 피하리, 피하오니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피하지 않으면 위기가 될 것인데 그때에 어떻게 하냐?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입니다. 어, 뭐 귀가 따갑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강조하는 부분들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곤란을 당할 때 어떻게 하면 좋아요? 길을 찾지 못하며 힘들고 괴로울 때에 누구를 찾아가십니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찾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여호와를 찾는 사람의 결과를 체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계속해서 과거형을 쓰고 있다는 것 눈치채시면 좋겠네요. 과거형을 계속 쓰면서 여호와께서 언제나 그에게 피난처였음을 상기해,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그의 모든 현실이 또다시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괴로운 고통인데요. 그래도 현실은 이렇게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나는 주께 의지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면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그 일오삼 성경통독 노트에 바로 이 부분을 기록했는데요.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성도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응답의 과거가 있다면 지금 당하는 어려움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편 삼십사 편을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시편 삼십일 편을 보면서도 살펴보았지만 간증이 있는 신앙, 어, 이런 간증이 있는 과거의 신앙은 성도를 얼마나 든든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적 신앙의 특징, 뭘까요? 간증입니다. 간증을, 어, 간증을 교만과 혼돈하여서 괜히, 어, 지레 침묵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어, 그것을 겸손이라고, 어, 포장하기에는 너무나 귀하고 아까운 경험 아닙니까? 내 간증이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계셔서 나에게 역사하셨는지 이런 나누는 간증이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지체들을 더욱 강하게, 어, 돕는 길이기도 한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가운데에서는 마음이 강팍해서 그 간증을, 간증을 아멘으로 받고 응원하지 못하고 시기하고 셈하는 사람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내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심에 대한 간증이라면은 반드시 그걸 통하여서 힘을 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결코 놓지 아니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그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신다. 그렇기 때문에 십칠 절 내려가시면 들으시며 건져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말씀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은 뭐라고 합니까? 고난 가운데에서 그 고난에서 건져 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의인들도 이해하기 어려운 고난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건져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간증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오삼 성경 통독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얽혀 있고 뭉쳐 있는 그 체한 것 같은 그것이 이 통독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시원하게 뚫리는 그러한 경험이 있길 바라고요. 또 우리의 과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 것에 대한 경험들을 감사하며 간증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일오삼 성경 통독 읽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